더 잘 어울리는 청바지를 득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청바지는 입어보는 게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에 청이 아닌 색깔도 입어봐도 되죠? 입어보고 싶. <laughs> 저번에 제가 자라 청바지에 대해서 이제 짐 싸는 편에서 보여드렸는데 그때 그 보여드렸던 그 청바지는 지금 응급실에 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가장 비슷한 걸로 샀던 그 두 번째 자라 애착 청바지를 입고 왔는데요. 그때 거랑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 않지만 이거는 5년 전에 산 거, 그거는 알고 보니까 10년 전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자라 청바지를 입고 왔는데 여기에서 저한테 잘 어울리는, 더 잘 어울리는 청바지를 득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쇼핑을 와서 신나고요. <laughs> 한국에서 자라를 많이는 못 왔어요. 사실 너무 사람들이 많고 해가지고. 근데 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제가 샅샅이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되게 예쁠 것 같다. 그리고 저는 스트레치가 있는지 없는지도 사실은 좀 보는 편이에요. 스트레치가 있으면 활동할 때 굉장히 편안하기 때문에 이렇게 단추가 달려있으면 좀 짧은 거랑 했었을 때 예쁠 것 같아서. 이건 약간 팡당한 요새 유행하는 와이드네요. 근데 와이드는 진짜 사실 마르면 마를수록 와이드는 더 잘 어울리긴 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색깔이 화사한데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일부러 뚫려 있네요. 여하튼 청바지는 입어보는 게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입어보고. 청바지, 청바지. 청이 아닌 색깔도 입어봐도 되죠? 입어보고 싶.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엄청나게 시원할 것 같아. 얘도 귀엽다.
어떤 바지 구매해야겠다 미리 생각해 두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전 즉흥적이어서 그런 계획 같은 건 세우지 않습니다. <laughs> 이거는 요즘 친구들이 되게 좋아하는 그 핏인 것 같아요. 약간 오버핏에 살짝 뭐 이런 걸 많이 입는 것 같은데 저도 요즘 친구니까.
자라 청바지를 선호하는 이유가 있으세요?
우선 가격대가 그렇게 세지 않고 다른 데보다 되게 스트레치도 되게 좋은 것도 많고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 다양하다는 거? 근데 이렇게 데님 섹션이 있는 건 너무 좋다.
이런 크롭 청자켓은 없는 것 같네. <laughs> 내가 없는 것 같네. 말. 그걸 가져갈게요. 제가 고르다 보니까 청바지를 좀 많이 골랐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보는 거랑 입는 거랑 너무 청바지는 틀리기 때문에 입어보고 그러고선 고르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이드 팬츠고 꾸뚜루마뚜루 들 수 있는 가방과 같이 한번 매치해봤습니다. 바지는 스트레치가 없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사이즈를 넉넉하게 입는 게 좀 편한 것 같고, 와이드 팬츠 같은 경우에는 약간 굽이 있는 샌들이랑 같이 매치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뭔가 피디님의 스타일인 것 같은데요. 절개가 사선으로 돼 있으니까 느낌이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굉장히 캐주얼하면서 여기저기 바닥을 쓸고 다니면서 어른들한테 혼날 수 있는 <laughs> 어디에 입어도 이런 것들을 요새 데일리로 많이 입는 것 같기는 해요. 너무 만약에 낮은 신발을 신게 된다 이러면 길이 수선을 조금 하거나 아니면 뭐 청소하고 다니거나 뭐 이렇게 해야 돼요.
오!
이거는 약간 타이트한 게 매력인 것 같아서 그냥 작은 사이즈로 입어봤습니다. 이게 약간 약간 스트레치가 있으면서 와이드예요. 아주 편안하고 활동성 있게.
한번 이렇게 포즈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오, 예. 예. 오, 예. 오, 예.
그래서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네, 이거는 저희 서희와 놀러 갈 때 이게 가장 작은 사이즈인데 크게 일부러 약간 이렇게 내려있게끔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편안하게. 이거는 포인트가 사실 이렇게 접혀 있는 거와 이렇게 내려 입어도 남자 거 입은 것 같은 그런, 이거야말로 요새 스타일의 boyfriend fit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캐주얼한 티 아니면 캐주얼한 나시. 디테일이 어때요? 뒤에가? 나 못 봤어. 아, 이게 있구나. 아, 이걸로 그럼 조금 줄일 수가 있겠구나, 큰 거는. 여기 잡아 이렇게 하고선 끌. <laughs> <laughs> 칙칙폭폭 할 수 있는 그런 거? 지금까지 너무 캐주얼한 것만 입은 것 같아서 조금 위에 다른 포인트로 리본 달린 가디건을 입어봤습니다. 그래서 청바지가 같은 거여도 사실 위에 뭐 남방 입는지 티셔츠 입는지 뭐 나시 입는지 이렇게 가디건 같은 걸 입는지에 따라서 사실 청바지는 굉장히 많이 느낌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상의를 일부러 갈아입어봤어요. 같은 청바지여도 좀 밝은 색깔이어가지고 굉장히 꾸민 듯한 느낌? 여기에 뭐라고 쓰여 있냐면 맘핏이라고 써 있네요. <laughs> 모든 맘들은 입는 핏인가 봐요. 이 바지는 편한데 반바지가 될 가능성이 있고요. <laughs> 또 입다 보면 또 이제 애착 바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핏이네요. 오늘 자라에서 이렇게 쇼핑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우리 제작진분들이 저에게 수고하셨다면서 선물을 주셨는데요. 사실 이걸 선물을 주셨을 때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제가 이걸 쓰고 있었거든요, 원래. 제가 골프 칠 때 이걸 엄청 많이 썼었는데 손티 에이징이라고 손의 노화를 방지하는. 근데 되게 신기한 거는 바깥에서 쓰는 용이 있고 실내에서 쓰는 용이 있어요. 사실 실내용은 없었어요. 내가 봤을 땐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고 없고. 근데 이게 되게 끈적거리지도 않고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주변 사람들한테 선물도 하고 했는데 이게 올리브영 전점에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도 쉽게 구매해서 쉽게 선물하실 수 있습니다.
왜 애간지 아세요?
<laughs> 애가 괴롭히면 바르라고? <laughs>
몰랐는데 이게 AG를 거꾸로 해서 애가래요.
그렇구나. <laughs> 아니 나는 사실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옛날에는 핸드크림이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저에게. 근데 애가 <laughs> 생긴 이후로, 그리고 애가 또 둘째가 태어난 이후로 손을 씻고 애를 봐야 되니까 손 씻을 일이 <laughs> 너무 많고 부엌에서도 뭘 하고 나면 계속 손을 씻으니까 핸드크림이 이렇게 사실 중요해질지 몰랐어요, 저한테. 그래서 애가인 줄 알았네. <laughs> 애가 있으시면 애가. <laughs>
그래서 저희가 민정님한테 선물 드린 것처럼 구독자분들한테 선물 드리려고.
네, 구독자분들 선물 너무 좋아요. 구독자 100분에게 제가 200분? 1000분? 어떻게 <laughs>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떤 기준으로 드릴까요? 좋아요 많은 순으로? 오. 꼭 한 번 쓰지 않으셔도 돼요. 여러 번 써도 되는 거잖아. 그치? 여러 번 쓰면 확률적으로 높아지는 거네. 네. 그래서 100분에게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마지막에 다 촬영 끝나고 나서 제가 하나 더 픽한 배기 청바지를 또 이걸 또 그때 못 봤네. <laughs> 그때 못 봐가지고 못 보여드렸는데 사실 이게 제일 편안하네요. <laughs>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예뻐가지고 산 니트도 보여드릴게요. 짜잔. 너무, 너무 편안하고 너무 시원하게, 만약에 청바지 아니더라도 얇은 원피스 같은 거 입고 위에 그냥 쫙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그 바리바리 또 샀다? 바리바리 <laughs> 좀 많이 바리바리 샀는데 사실 청바지만 사기 좀 그래가지고 데님 스커트도 샀어요. 너무 예쁘죠? 하여튼 전 데님류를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데님류가 입기도 편하고 뭐 사실 빨고 이렇게 했을 때도 제일 편하고. 아, 이거 아까 전에 거기에 껴있었던 거구나. 뭔가 원피스도 샀다? <laughs> 계속 나와.
언제 구매하신 거예요?
<laughs> 이거 <laughs> 몰래 갑자기 혼자 샤샤샥 가서. 왜냐면 이렇게 돼 있어서 밑에가 너무 예쁘잖아요. 집에서도 입을 수 있고 밖에서도 입을 수 있는 원피스. 오늘 이렇게.
다 꺼냈나요?
아, 이거 하나 더 있어. <laughs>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죽어가는 개와 되게 비슷해가지고. <laughs> 네.
유애착바지?
그 느낌이 제일 비슷한 애긴 해요. 그래서 입어봤더니 이렇게 짧게 입은 다음에 아예 그냥 발목 보이게 샌들로도 입을 수 있고, 일부러 이렇게 롤업이 돼 있는 이유는 약간 포인트 신발에다가 이렇게 하고. 새로운 애착 청바지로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자라 가서 청바지 입어보기를 했는데 사실은 좀 아쉬웠어요. 왜냐면 청바지를 보러 갔을 때 내 청바지를 입은 모습을 많이 같이 봐왔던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도 청바지 고를 때 꼭 친구분들과 <laughs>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름에 예쁜 청바지 골라서 인생 청바지 득템하세요.